분명히 시청자는 한 명인데 모바일이 두 명이야? 괴담인데 이거? 헐. 잠깐만. 심각하군. 잠깐만, 소름 돋잖아. 야, 잠깐만, 이거 뭐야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진짜, 음, 신기, 원래 이, 이게 다른 모바일인데 다른 뭐야, 본방? 아, 중계방 그렇게 뜨는데 이거? 잠깐만. 오, 진짜 오반데? 오, 잠깐만, 이상한데? 아니, 분명히 나랑 근데 나는 본 적, 난 나도 안 보는데 무슨, 잠깐만, 이상한데. <laughs> 잠깐만. 아, 아, 아. 잠깐 부모님이 들어오셔서. 하, 나 내가 뭐야, 역시 이거는 베스트 비제이들은 좀 보기 힘든 현상이야. 어머나. 기르, 아, 무슨 오번데 진짜. <laughs> 잠깐만. 나는 한 번도 <coughs> 괴담이에요. 이봐, 너희들 그거 알아? 내 방에 방송이 두 명이야. 너네 두 명 탄 것처럼 나도 두 명이라고. 어떻게 할 거야? 책임져야지. 어? 너네가, 내기, 너네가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니? 진짜 시, 진짜 오반데 저거는? 아, 진짜 귀신이 날 보고 있는 거야. 뭐야?
잠깐만, 진짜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아무리 <laughs> 생각을 해봐도 자, 잠깐 게임을 중단하고 <coughs> 폰을 켰으면은 여기 떠야 돼. 이 지금 아이디 뜬 것처럼. 근데 자, 한번 보자. 내가 들어가 본다. 모바일로. 자, 오씨. 봐봐. 내가 들어오면 이렇게 뜨잖아. 아, 소리, 시계, 시계 소리가 들려? 아닌데, 아이. <coughs> 봐봐. 이렇게, 이거, 네. 졸라 개 세밀한가 보다. 어, 어, 잠깐만. 잠깐만, 이 위험해. 내 방송에 뭔가 있어. 잠깐, 아까 분명히 시청자가 한 두 명인가 더 들어왔는데, 그 중에서 한 명 나와가지고, 그, 그거 된 거 아닐까? 렉이 걸린 건가? 아, 미치겠네. 잠깐만, 이게 무슨 현상이야? 자, 제가 나가보겠습니다. 자, 나가면, 나갔죠? 보이지? 나가셨습니다. 떴잖아. 나가면은 지금 나는 비제이고 나는 시청자, 시청자니까 모바일이 한 명이 떠야 돼. 이 인원수가 두 명이 아니라 모바일이 두 명인데 이거 씨 오진데? 나 참 방송 와, 몇 개월 하면서 이런 거는 와, 하지마, 무서워. 아, 방종했다 다시 들어 해볼까? 아니야, 별거 아닐 거야. 무슨 무슨 뭔 말도 안 되는 거고. 음, 음, 차라리 그래줘라니. <laughs> 참. 아, 잠깐만, 이거.
무서워할 필요 없어. 이거 한 반, 방종을 했다가 다시 켜볼까? 음, 뭐, 음. 어, 됐다, 됐다. 됐다. 브금을 키니까 뭔가 모바일이 하나로 바뀌었어. 됐다. 됐는데? 모바일 일? 잠깐 일시적인 렉인가 보네. 아닌가? 아니면 뭐 말고. 방금 귀신이 보고 싶으면 봤나봐. 응? 아니 근데 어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지금 모바일 이로 바뀐 거 보이십니까? 미치겠는데? 잠깐만. 아, 나 지금 컴퓨터가 이상한 건지 방송이 이상한 건지 모르겠다. 다시 들어갈게요. 아, 두, 보통 정상적으로 두, 두 명이 떠야 되는데 이거. <laughs> 나 미치겠다. 어, 내거 삼으로 떠. 와, 방송하면서 이런 괴담, 이런 미스테리한 걸 처음 봐요. 방송 문제가 있는 건가? 한번 방종했다 다시 켤게요. 그럼 뭐 문제가 없겠지. <coughs> 벌써 열한 시네. 이상한데? 아까 일로 됐는데 왜 진짜 이상한데 이거? 하, 내가 뭘 잘못했나? 아닌데. <laughs> 뭐, 뭐 이상하다 진짜. 아, 누가 이것 좀 봐줘.
Here we go.
어, 오늘은 왠지 게임방 하기엔 좀 그러니까 딴 거 할게요, 딴 거. 그때 금요일날 못했던 그거 할까? 그 막 뮤직비디오 틀면서 하는 그거. 아, 왠지 진짜 이상하다 이거.
That's all there is to it.
유튜브 감인데.